사실 네. 가까이서 보니까 신인 선수란 느낌이 아주 많이 들어요. 우리 권사마 주장님 나왔을 때는 피부 상태가 왠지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오래된 느낌이 들었는데 아주 뭐 깔끔한 예, 신제품의 느낌이 강력하게 됩니다. 신인 선수들을 대표해서 우리 서포터들에게 한번 인사 한 말씀 한번 드릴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울산현대 입단한 신인 김선민 선수라고 합니다. 일단 이렇게 오늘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올, 올해 이제 시즌이 시작됐는데 어, 올 한 해도 울산현대가 K리그뿐만 아니라 어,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또 F, 에프에이컵에서도 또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또 열심히 할 테니까요. 어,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신인 선수를 대표해서 네, 아, 네, 준비된 자가 무언가를 이뤄낼 수 있다.